번 인사 한번 해봅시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시다. 제 얼굴 보이십니까? 여기가 여기나 저기나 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얼굴이 보이나 싶어서 제가 여쭈어봤습니다. <laughs> 참 좋지요. 성전도 막 넓고 꽃도 너무 많이 좋고 막 화려하게 너무 이쁘고 또 싱싱해 보이네요. 되게. 알타리무가 참, 참 맛있지 않았습니까? 아, 진짜 알타리무 짱입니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막 이만한 무 갖다 막 썩썩 베어먹으니까 더 맛있더라. 아, 너무 맛있대요. 밭에서 여기 자연 농원에서 키워서 그런가 몰라도 진짜 맛있고 싱싱하고 손맛이 있어서 그런가 참 맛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날마다 영적 전쟁을 싸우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끝나는 전쟁이 아니에요. 지금 싸웠다 내일 끝나는 게 아니고 모레 끝나는 게 아니고 영원토록 주님의 전에 갈 때까지 싸우는 게 영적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대판 싸우고 내일 팍 끝나버리면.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끊임없이 질서 없이 순서 없이 늘 우리는 싸워 나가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만이 승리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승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패배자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승리했다가 또 넘어졌다가 또 일어섰다가 또 승리하고 계십니까? 아마도 넘어졌다가 또 일어나서 승리하며 또 승리했다 넘어지고 이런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100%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넘어졌다가 또 졌다가 다시 한번 또 일어나서 또 이겨서 승리하고 또 자빠졌다가 또 일어나서 또 이겨하고 또 승리하고 이런 것이 계속 연속적으로 반복이 되어 가면 어느 순간에 우리가 승리자로 바로 올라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까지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다른 사람을 세우기 아니고 나 자신을 먼저 승리자로 세우기 위함임을 믿습니다. 백전백패라는 그런 글이 있죠. 상대를 알면 백전백승하지만 상대를 알지 못하면 백전백패 한다고 합니다. 우리는 다 승리하고 싶지 않습니까?
다 이겨서 내가 승리자로, 이긴 자로 쓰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늘 패배할 때가 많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 운동 중에서 그거 있잖아요. 양궁인가? 양궁이 활을 쏘는 거잖아요. 어디에 딱 맞춰야 10점이에요? 만점, 10점이 만점이잖아요. 가운데를 딱, 원이 되게 많잖아요. 몇 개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 가운데를 딱 쏴야 승리자로 세우는 것이에요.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100점 100승을 하려면 그 적을 바르게 파악하고 바르게 화살을 쏘면 승리자가 되는 것이고, 바로 쏘지 못하고 그 원에서 비끼쳐 나가면 패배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게 우리의 삶이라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늘 허공을 치는 적과의 싸움이 아니고 정말 적진을 향해서 정진해 나가는 바로 활을 쏠 수 있는 영적인 힘과 능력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싸우는 거는 누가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의 공격이 많이 올 때 하나님 힘과 더불어 우리가 싸우는 거잖아요. 싸울 때 우리가 행동을 하지 않습니까? 행동을. 싸우는데 가만히 있습니까? 그 양궁 선수가 자기가 110점을 맞기 위해서는 엄청난 훈련과 노력과 인내와 끈기가 있어야만이 그 가운데를 딱 맞춰서 자기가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10점을 맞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못하면 훈련이 되지 않고 게을리하고 나태하게 하면 거기를 찔를 수가 없어요. 양궁의 그 화살이. 근데 그 양궁 선수들이 행동으로 그걸 했습니까? 아니면 보고만 있었어요? 행동으로 움직였어요. 행동으로. 화살을 적중을 향해서 가운데를 향해서 쏴버리니까 10점 만점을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사단과 싸우고 해서 100점 100승을 하려면 사단과 싸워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지는 수밖에 없더라는 거예요. 어느 글귀에서 이런 것을 보았습니다. 1톤의 많은 생각보다 1g의 믿음의 행동이 중요하다.
아멘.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너무 많이, 그러니까 행동은 많은 생각을 하지만 행동은 적게 한다는 거죠. 1톤이, 저는 그 기준의 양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물어보니까는 트럭이 한 트럭이라 하더라고요. 트럭. 기존의 트럭 있잖아요. 아니 작은 거 말고 큰 짐 싣는 트럭에 거기 한가득이 1톤이래요. 그 1톤의 생각보다 1g의 믿음의 행동이 중요한데 우리는 그걸 하지 않는다는 거지. 1g이 얼마나 됩니까, 여러분? 1g. 아마 소금으로 치면 티스푼, 반 티스푼이나 칠까요? 그 정도 맞아요? 1g이?
대답 좀 해봐요. <laughs> 저는 잘 모르겠지만 1g이 한 그 정도 안 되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우리 생각보다 믿음의 행동들이 적다는 거예요. 이게 적군과의 싸우기 위해서는 생각만 갖고서는 절대 싸워서 이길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 믿음의 행동들이 있어야 적군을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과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삶들은 어떻습니까? 생각이 많습니까? 아니면 행동으로서 전진해 가서 그걸로 파쇄하고 물리쳐서 승리하며 나가십니까? 우리는 전진해 나가야만이 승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전쟁의 최전선이 어디입니까? 최전방. 최고의 고지가 어디입니까? 최고의 전쟁터. 어디라고 생각해요? 치열하게 싸우는 싸움이 여러분 어디예요? 지금 살아가는 삶 속에서. 아마도 머리와 이 마음이 아닌가 싶습니다. 머리하고 마음. 그러니까 1톤의 많은 생각보다 1g의 믿음의 행동이 중요하다는 것은 이 생각과 마음들이 너무나 복잡하고 행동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냥 갖고만 이 생각도 갖고 있고 마음도 그냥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과 마음의 최선의 전쟁터요, 최후에 우리의 질 수밖에 없고 연약한 존재이다는 것을 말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내 심중에, 내 마음에 전쟁터라는 거죠. 내 생각과 내 마음이. 그러니까 우리가 보이는 것에 싸우는 게 아니에요. 막 치고받고 싸우지 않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치고받고 많이 싸우죠. 머리 찝듣고 막 싸우지만은 우리는 영적인 것에 공격과 싸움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과 마음의 공격도 많이 받고 또 그걸 통해서 싸움을 많이 한다는 거죠. 무슨 생각을 하면 생각을 굉장히 골똘히 많이 하잖아요. 또 마음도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마음에서도. 그게 전쟁터라는 거죠. 달리 전쟁터가 아니에요. 이 생각과 마음이 끊임없는 전쟁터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전쟁터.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고 말합니다. 생각과 마음에, 생각과 마음에, 마음과 생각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여기서부터 이게 시행이 돼가지고 행동으로 움직여지잖아요. 행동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과 마음에 전쟁터가 너무나 크면 이길 수가 없어요. 이거를 다 잘라버리고 떨쳐버려야만이 우리가 전쟁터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거죠. 생각이 많은 사람 많잖아요. 너무 생각이 많은 사람. 이 생각이 많아서 끝나는 게 아니고 마음에서도 많은 마음을 갖고 때로는 스스로 좌절하고, 때로는 스스로 자빠지고, 때로는 막다른 골목까지 죽음에까지 이끌어 간다는 거죠. 이 생각과 마음을 잘못하면, 관리를 한다면. 이게 무서운 거지요, 완전히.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팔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죄들을 짓고 있다라는 거죠. 생각과 마음에서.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마음과 생각 관리를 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잠언의 4장 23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모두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이 근원이 거기서 난다. 마음에서 모든 것들이 나온대잖아요. 생명이. 생수의 강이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과 마음을 관리를 잘 해야만이 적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을 관리를 못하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과 생각에 사단이 들어오고 또 내가 사단이 돼서 마음과 생각으로 공격을 한다면 그거는 바로 물리쳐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양곡을 할 때 활을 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생각과 마음을 물리쳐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만이 우리가 승리자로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전쟁에서 우리가 보이는 것에 전쟁을 하는 거 아니잖아요. 보이지 않는 세계와 보이는 세계에서 우리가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쉬운 것 같지만 치열한 전쟁이죠. 사단과 마귀와의 전쟁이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마지막에 한 말씀이 뭐예요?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셨어요. 다 이루었다는 게 무엇이에요? 모든 사단의 몰명을 다 깨뜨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여전히 사단과 짝을 하면서 거짓된 자하고 허영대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저번 달에 총신 비전교회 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으로 맛보며 살아가고 있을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생각과 마음을 파쇄해야 될 줄 믿어요. 여러분, 생각과 마음을 바르게 하지 못하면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말로 단순 무식해야 되죠. 그러니까 생각도 짧아야 되고 마음도 우리 생각하는 모든 것도 하나님 안에서 해야지 내 생각, 내 마음에 육적인 생각, 육적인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결단코 전쟁에서의 승리자가 될 수 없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법으로 우리가 생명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가 바꿔줘야만이 그 승리의 싸움에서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사단은 무엇을 공격합니까, 여러분? 영적인 예수 그리스도를 공격하는 게 아니고 세상 밖의 일들을 죄와 사망의 법에 묶여있는 것에 그 사단이 결부를 해서 우리 생각과 마음을 빼앗고 가서 승리자로 살아갈 수 없게 만드는 게 사단의 계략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과 마음을 관리를 잘해야만이 우리가 이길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생각과 마음의 관리를 잘하셔서 영적인 전쟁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게 어떤 것도 말로나 생각으로나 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기적과 능력으로 우리는 모든 것들을 이기며 전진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이기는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게 전쟁의 해결점이 뭡니까, 여러분? 전쟁의 해결점이. 그러니까 생각과 마음, 내 안에 중심, 심중을 관리만 잘하면 우리는 승리한다는 거죠. 생각과 마음을 관리하지 못하고 바로 생각하고 있는 그 존재, 마음 먹고 있는 그것으로 나에게 행동으로 움직여진다면 큰 결과, 안 좋은 결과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마음과 생각에서 정리되고 회개하고 바르게 정립이 된다면, 바르게 정체성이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벌써 승리했다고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날마다 승리하는 여러분 간절히 되기를 축복합니다. 승리했습니다. 승리하셨습니다. 그것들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가면 반드시 더 큰 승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자, 10절에 한번 볼까요? 말씀의 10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자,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진다 그랬어요. 세상 밖의 힘으로 우리가 강건해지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질 때에 우리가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복음 17장 21절에 보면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 못하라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주님 안에 그 힘의 능력이 통하여서 강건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훈련이 끊임없이 필요하다는 거죠. 훈련이. 우리가 강건해질 수 있는 힘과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 강건해질 수 있는 힘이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처음 우리 유건호 목사님 만날 때랑 지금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은 여러분들이 자신들이 더 잘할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발전했고 더 많이 강건해지고 더 많이 영적으로 강해졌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마 많이 그런 체험들 아마 많이 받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것이 훈련 속에서 일어난다는 거. 훈련 속에서 주 안에서 그 힘이 능력으로 강건해진다는 거지. 예수님 안에 있어야만이 우리는 강건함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것도 우리를 강건하게 할 수 없고 강하게 할 수 없고 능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을 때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그의 힘으로 강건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강건해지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더 훈련을 통해서 더 많은 많은 일들을 통해서 더 큰 자로 쓰임받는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 훈련이 해야 군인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군인. 전쟁터에 나가면 여러분 그냥 전쟁이 너 왔으니까 집에서 입고 온 다 벗어가지고 박스에 여가지고 자기 집에 딱 보내고 훈련 안 받고 가만히 훈련소에 가만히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죽을 만큼 훈련을 시켜요. 죽을 만큼. 그래야만이 군인으로서의 훈련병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군인이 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 훈련이 너무나도 힘들고 너무나도 고되기 때문에 탈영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 사람은 지는 거예요. 지는 거. 우리는 지는 싸움이 아니고 이기는 싸움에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기는 싸움에. 예수님이 다 이뤄놓으시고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아이고 내가 왜 이래, 내가 왜 힘들어, 남편 때문에, 자녀 때문에, 물질 때문에, 여러 환경 때문에, 또한 연약하고 부족한 나 자신 때문에, 내 생각 때문에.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다 이겨놓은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고 그분 안에서 주님의 주신 힘과 능력으로 나간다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자로 더 크게 사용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자로 우리 위해서 지금 계속 훈련받고 있잖아요. 훈련받고. 훈련은 끝이 없어요. 끝이. 죽을 때까지 훈련이고 죽을 때까지 전쟁을 치르는 것이. 아이고 징글징글하다. 언제까지 이 전쟁이 끝날까? 언제까지 이런 싸움이 끝날까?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솔직히 여러분 있죠? 그런 생각 들 때. 근데 그 끝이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끝은 죽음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가야만이 그 전쟁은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걱정할 거 없어요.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주님 안에서 능력이 강해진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세상 밖의 힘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그 힘이 능력이 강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주님을 의지해야만이 더 강해지고 강성해지고 더 풍성해지고 하나님 은혜가 더 충만하게 임한다는 사실이에요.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저도 제 자신을 어떤 때 생각할 때에 아이고 희락아 희락아 어째 그럴 때가 한두 번이 아닐 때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뭐 그것 때문에 또 아이고 좌절하고 뭐 자빠질 이유가 없어요. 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늘 뭐 자빠져도 넘어질 수 있으니까. 그 힘이 훈련 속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훈련 속에서. 훈련이 있어야 일어날 수 있는 힘도 역시 그 훈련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훈련하지 못하면 그런 힘도 없어요. 더 강해질 수가 없어요. 훈련을 통해서. 훈련을 통해서만 강해질 수 있는 거예요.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가가 필요하지요. 인정하시죠, 여러분? 훈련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거예요, 여러분. 지금 받고 있는 훈련 죽을 때까지 받아야지요. 죽을 때까지. 받으면 그 훈련이 받으면 계속 받고 받고 또 받고 그러면 더 강해져요. 어느 순간 여러분이 내 모습이 이럴까 왜 이럴까 이게 아니야. 그냥 따라만 가면 돼. 훈련시키는 대로 따라가고 하고 하고 하면은 어느 순간에 아, 내가 이 정도로 변해 있어? 내가 생각하는 거나 마음 먹는 거나 기도하는 거나 이 모든 삶들이 내가 이렇게 많이 변해 있어? 자신 스스로가 느낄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가 있어요. 그때까지 또 그것이 뭐 100%의 만족은 아니고 근데 나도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올 때가 있다는 거죠. 저도 어떤 때는 옛날 같으면 막 그냥 아프면 막 누워있고 막 이런 상황들이 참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아요. 그냥 더 악착같이 더 힘을 내서 하고 더 주님께 가까이 가려고 하고 생각이나 마음도 더 정리해 보려고 애를 쓰고 그렇게 막 전진해 나갑니다. 여러분들 역시도 우리는 살아가는 삶이 비슷하잖아요. 비슷하니까 여러분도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절대 뭐 거기에 뭐 물리지 마시고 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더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면 죄를 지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모든 죄들을 멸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입니까? 그래도 여전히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시고 빚으시고 하나님 자녀로 택하시기 때문에 끝까지 끝까지 우리를 지켜보시고 함께 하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지금까지 우리를 이끌어 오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끈질기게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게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거죠. 십자가의 사랑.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고 오셨으니까 우리에게 사단의 공격과 사단의 모든 불화살이 우리를 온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파쇄하고 물리치면 우리는 단호하게 승리자로 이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물리치지 않아요. 아이고, 내가 왜 이럴까? 내가 왜 이렇게 아플까? 나는 왜 이렇게 자존감이 낮을까? 나는 왜 이렇게 두렵고 떨릴까? 나는 왜 이렇게, 이렇게는 말을 할 줄 알아도 행동으로는 움직이지 않아요. 아, 예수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치라 했지. 그러면 행동하는 거예요. 아멘이세요? 일터의 많은 생각보다 믿음의 행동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행동하는 겁니다. 물리치는 거야. 내 자신을 두렵게 하고 내 생각을 잡고 내 마음을 자꾸 찌질하게 살려는 이 내 낮은 자존감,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사단아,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바로 그런 생각과 마음과 행동들이 나에게 보여지고 본인은 알아요. 그게. 그러면 물리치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그럼 떠나게 돼 있어요. 왜? 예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라고 오셨으니까 우리는 물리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제가 저번에 웃긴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하도 이석증이 막 계속 힘들 때 우리 꼬맹이들 둘이 강대상에 불렀어요. 앉혀가지고 제가 뭐 시켰냐면, 한별아, 한선아, 할머니가 지금 어지러우니까 정희랑 할머니에게 어지럽게 하는 마귀 새끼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이러면 너희들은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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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laughs> 내가 이랬더니 제가 그렇게 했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희랑 할머니 어지럽게 하는 마귀 새끼 떠나가라 그랬더니 둘이서 떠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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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둘이서 이러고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귀여운지. <laughs> 그렇게 앉혀놓고 제가 그런 일도 해봤습니다. 그러고서 이제 제가 그랬어요. 얘들아, 내년에는 우리 여자 하나 섭외하자. 여자 하나 섭외해서 세 명이 또 앉아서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떠나가라 우리 또 하자. 그러니까 한별이가 고개 끄덕끄덕 이래 하더라고. 근데 별거 다 하지요. 그래 예수의 이름으로 사용하라는 거예요. 생각만 하고 아파서 좌절하고 포기하고 낮은 자존감과 두려움과 떨림과 물질과 환경의 모든 것들, 얽매이는 모든 것들이 나를 힘들게 할 때가 너무너무 많다는 거죠. 근데 이거를 여러분, 예수님께서 죄를 멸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한다 할지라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실천하는 일은 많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그 말씀대로 실행을 해야 돼요.
아멘.
행동을 해야 돼요.
아멘.
움직여야 돼요.
아멘.
그래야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기적이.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 자기는 하나님 말씀대로 정확하게 살지도 않으면서 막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거 들어주세요. 저거 들어주세요. 이거는요 반칙이에요. 반칙. 운동하는데 반칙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까? 승리할 수 없어요. 반칙은. 이거는 반칙이에요. 내가 열심히 주님 앞에 하면서 하나님 요것도 해주세요. 저것도 해주세요. 무슨 어려운 일이 있으면 싹 피해가고 먼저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구하는 그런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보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멘.
문제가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먼저 믿음을 보이고 하나님께 행동하는 것이 더 그 사람이 믿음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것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순종의 삶이라는 거죠. 성도들 볼 때, 우리 목사님들 볼 때 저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먼저 찾고 하나님 먼저 기도하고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는 것이 아니고 막 문제 가운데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문제 가운데, 염려 가운데, 환경 가운데, 돈 가운데, 아, 돈 없어 막 어쩌고 저쩌고 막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 문제 속에 늪에 빠지는 거예요. 늪. 여러분 늪 한번 빠져봤을까요? 빠져보진 않았지만 TV에서 봤죠. 늪에 빠지면 헤어날 수 있어요? 안 돼. 계속 빠져요. 늪은 계속 쑥쑥쑥 밑으로 들어가요. 왜 들어가는 건 모르겠지만 밑에 뭐 아무것도 공간이 비었으니까 밑으로 빠지겠죠. 계속 밑으로 늪이 쑥 빠지면 못 일어나요. 이것도 우리 세상 살아가는 게 이 사단의 공격도 마찬가지예요. 늪으로 우리를 막 끌어당긴다니까요. 물질 때문에, 환경 때문에, 염려와 두려움과 떨림과 이 모든 것들을. 그럼 우리 헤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물리치고 단호하게 새롭게 일어서면 우리 승리할 수 있는 것이에요.